한 방에 있는 이청용. 자, 엔진의 역할을 해주는 오스마르입니다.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 결정적 기회. 가야죠. 슛! 기가 막힌 동점골. 자, 지금 실점 상황을 다시 보고 계시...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자, 묵직하게 볼터치하는 기성용. 홍철에게 공 건네줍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연결받는 한승규. 좋은 기회 들어갔어요. 황의조의 골입니다. 이 팀의 캡틴이 해결합니다.
아, 정말 영양 만점의
때로 안 됐던 팀은 후반전에 뭔가 반전을 노려봐야 될 텐데요.
그렇습니다. 아, 축구는 작전 타임이 없기 때문에 역시 하프타임 라커룸 토크가 제일 중요하죠.
네.
어떤 팀이 이제 그것을 잘했느냐의 싸움입니다.
자, 결정적 기회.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이건 그야말로 작품이군요. 빌드업 과정 자체가 매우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고요한입니다. 결정적 기회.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들어갔어요. 황의조의 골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크로스 올릴 찬스. 적절한 패스죠. 크로스바를 스치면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아, 이건 골키퍼가 못 막죠. 크로스바 맞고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연결받는 이동준. 찬스죠. 기가 막힌 동점골. 이 팀의 주장이 골을 터뜨립니다. 캡틴의 골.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김진야입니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차붐, 차범근의 골입니다. 자, 라커룸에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양발도 잘 썼지만 이 전후 좌우 뭐 엄청난 활동량을 보였던 선수죠.
그렇죠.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멋지게 막아냈죠. 때려야죠. 슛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쳐주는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한번 페리시치를 써본 감독들은 이 페리시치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잡아놓고 슛! 골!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좋은 위치죠? 어, 골을 노려볼 수 있는 프리킥 찬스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팬들의 기억에 두고두고 남을 바이시클 킥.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
그죠?
골키퍼 터치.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키퍼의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
다시 넘겨줍니다. 중원에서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네, 중앙에서의 저런 좋은 인터셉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골! 대단합니다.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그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마크맨이 여러 그대로 돌파에 들어 슈팅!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 공 잡는 박지성, 이을용, 이영표 보입니다. 슛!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
송종구, 최태욱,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두 기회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팀 코리아 유상철, 최태욱입니다. 팀 코리아 송종국 리턴 패스.
자, 넘겨줘야죠.
멋진 터치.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그대로 골! 이천수의 골입니다. 캡틴이 터뜨린 골입니다. 자, 동료 선.